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암연구협회의 항암치료 이후 암 재발에 관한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이론은 종양 내에서도 세포 간 유전자가 다르기 때문에 항암치료 진행 시 살아남는 세포들 일부가 다시 암세포를 형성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추측이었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화학요법에 노출된 세포 일부가 노화 혹은 동면 상태에 접어들면서 염증과 비슷한 상태를 보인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한편 네이처지에 실린 한 연구에 따르면 우리 면역세포 중 NK세포 작용이 억제될 때 암세포가 깊은 잠에서 깨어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NK세포를 제어하는 것은 간 성상세포였는데요. 만성염증 상태나 감염으로 인해 활성화되는 것으로 연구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면역력이 극도로 저하된 환자에게 NK세포를 투여하는 방식은 현재도 시행 중에 있습니다. 암은 생활습관, 가족력, 스트레스, 노화 등 주변을 둘러싼 복합적인 환경을 통해 면역세포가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할 때 나타나는 돌연변이 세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세포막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익한 지방은 반드시 섭취해줘야 세포의 회복을 도울 수 있고 암의 먹이인 단순당을 줄이면 기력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에너지원으로서도 좋은 탄수화물과 함께 좋은 지방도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면역의 핵심은 골수세포로 볼 수 있습니다. 단어처럼 뼈 안에 있는 조직으로 혈액을 만들어냅니다. 다만 핵심은 균형입니다. 면역력이 무조건 높으면 또 다른 자가면역 질환이 일어나는데요. 균형을 맞추기 위해 가장 근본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은 식단 관리와 휴식입니다. 암세포는 악성이 될수록 자신의 모습을 변화시키기 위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당을 주로 활용하다가 여의치 않으면 지방을 대사하면서 림프를 타고 전이를 일으키기도 하는데요. 소화기관 암의 경우 혈액을 타고 간에 들어가 여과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면역세포들이 임무 수행을 다하지 못하면 전이가 됩니다. 때문에 간이 재생하는 6개월은 필수적으로 관리해야 하고 이후에도 근본적인 관리는 꾸준히 병행되어야 합니다. 또 간에서 폐전이 역시 빈번한데요. 폐는 혈관이 풍부하고 고농도의 산소가 항상 유지되어 전이에 유리합니다. 암 환자에게 기본적으로는 차갑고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은 금물입니다. 또 우리 몸의 중요한 효소는 열처리를 하지 않은 생식과 채소, 과일, 발효식품인 된장, 간장, 고추장, 김치, 젓갈, 식초 등에 존재하는데요. 일반 식사가 어려운 경우 자연에서 유래한 천연 효소를 활용해 환자의 영양 보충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더보기 아래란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회복에 집중할 수 있는 계획을 구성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